여러분, 안타까운 소식 전해드릴게요. 지난 5월 어린이날 끔찍한 사고가 있었죠. 덤프트럭 바퀴가 빠져 10대 여고생을 덮친 사고 말이에요. 그 여고생이 무려 127일째 의식을 되찾지 못하고 있다는 소식입니다. 정말 마음이 아픕니다. 더 충격적인 건 사고 원인이 아직도 명확하게 밝혀지지 않았다는 거예요. 바퀴 볼트가 모두 풀려 있었다는데 왜 풀렸는지 아무도 모릅니다. 경찰은 운전자를 불구속 송치했지만 운전자는 정비를 제때 받았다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저는 이게 단순한 사고가 아니라고 생각해요. 우리 사회의 안전불감증이 낳은 비극입니다. 대형 트럭은 정말 위험하잖아요. 운전자뿐 아니라 관리 책임자 모두 철저하게 안전점검을 해야 합니다. 이번 사고를 계기로 중장비 안전관리 시스템을 전면적으로 재검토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다시는 이런 일이 일어나지 않도록 우리 모두가 관심을 가지고 노력해야 합니다. 피해 학생이 하루빨리 건강을 되찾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